2주 전에 심고 남은 거 하우스에 놓았더니 아유, 일주일 동안 방치했더니 이렇게 시들었어요. 여기 짜투리 공간에 딱 심고 딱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저녁 때 비가 옵니다. 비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심고. 아유, 20개.
시든 거 아니야?
어?
시든 거 아니냐?
아, 살아 이거.
살아?
어. 오늘 비 온다니까 흙이 좋아. 딱 심고.
스피드 있게 심어야지.
어?
탁탁탁.
어?
탁탁탁 심어야지. 손이 느려.
꼼꼼하게 심는 거야. 손 느린 게 아니고요. 시들어갖고 아예 아까워라.
살을까?
아, 하우스 찜통에 거기서 문을 안 열어줬더니
시들었는데? 나름 또 더웠구나. 응.
그래도 버리긴 아깝고 가서 금방 만들었지. 비 소식에 살아날 겁니다.
파이팅.
퇴근하고 와서 금방 심고 가려고 왔습니다.
이쪽으로 갈게요.
이거 20개니까 20개도 아깝잖아.
깜깜한데 화면은 하나다.
응. 내가 빨리 뿌리 내리고 싶어서 안 말랐었는데 내가 일주일 동안 까먹고 있었지. 아, 참. 일이 너무 바빠서. 내 끝자락이 이렇게 시들었는데 다시 살아날 거야.
음.
4개. 하나, 둘, 셋, 네 개. 이거는 키워야겠다.
싹.
자, 마지막으로.
끝. 어떻게? 물 줘?
응, 마지막으로 물을 이렇게 줘야지 공기가 빠지지.
Oh my god. Oh my god.
해가 져서 깜깜한 밤에 깜깜해지려고 할 때 심습니다. 자, 다 했습니다.
수고했습니다. 빠빠이. <laughs> 빠이빠이.
빠이빠이.
<laughs>